さよならだけだったその一言です。
お立ちの際は、つり革、お
저거 아닐까? 아, 여기가 맞는 것 같아, 현영아. 이 앞에 있는 거. 이 앞 건물 보여?
雪をまとう君 は寂しい目をしてたんだ。
어, 카타카나는 아니,
いつだってチクタクとなる世
뚜루뚜루뚜. 옷장. <laughs> 어떡해? 이거 방 아니겠지? 엥? 벽이네. 일단 짐을 풀고.
騒がしい日々に笑えない君に思いつく限り眩しい明日を 明けない。
야, 근데 조잔케이 공원 온천이라고 온천 이 건물 딱 온천밖에 안 될 것 같은데? 아, 저기 밑에도 있네, 온천이. 약간 워터파크.
界で何度だってさ、触れる心ない言葉うるさい 声に涙がこぼれそうでもあり きたりな喜びきっと二人なら見つけられる。
이거 살 거야? 야, 근데 여기 온천이 아니라서. 야, 저기 패밀리마트 있다. 기모노야? 뭐야, 씨.
오케이.
ご利用中は白い空席を使って、あ、間違った。
오케이.
ご利用中はし白い空席に座っていただき、ご利用中はひっくり返して緑にしてください。
하얀 공석에 앉으셔서 이용 중에는 뒤집어서 녹색으로 해주세요.
오케이.
アルコールを頼まれる場合、ルームキーがアウト時のご精算になります。
술은 체크아웃할 때 정산해요.
아, 오케이. Thank you.
え
한 바퀴 돌고. 어, 야, 야, 아까 치킨 안 사길 잘했다.
はい。ビールはクラシックかスーパードライが。はい。クラシックふたつで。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자, 슈. 짠. 호빵맨. 응, 우정 팔찌?
이게 뭐야?
이거 초콜릿 진짜 맛있어. 나 먹고 진짜 기절할 뻔.
아, 안에 그거 들어있는 거구나. 근데 여기가 더 비쌀 것 같아.
어, 선배가 그거 사왔었어. 찌야. 가자. 이 언니 털부츠 신는 거 보소? 저기도 가보자. 아트. 뚱뚱뚱뚱. 땅땅땅.